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. 네, 지금 자정이 넘었지만 네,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일 kbo 경기까지 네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마우스가 음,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일단 마우스가 네, 방송 네, 마우스가 안 보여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이애미 대 필라델피아 경기는 네, 이 경기 마이애미의 프렌승. 네, 시간이 네, 할 수 없는 시간이어서 네, 크게 중요한 경기는 아닙니다. 하지만 결과만 말씀드릴게요. 마이애미 프렌승 네, 오바 네, 이렇게 보시면 더 좋겠죠. 네, 양키스 템파베이 예, 이 경기도 매우 아쉬운 경기인데 양키스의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렌승은 일 점 오 점 프렌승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네, 너무나도 좋은 경기가 되겠습니다. 예, 언더가 예상되고요. 네, 워싱턴 대 밀워키부 경기는 워싱턴의 역배죠. 역배. 프렌승 언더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외 배당도 지금 워싱턴 쪽으로 몰리고 있죠. 예, 토론토 대 볼티모어 경기는 네, 볼티모어의 프렌승이 좋아 보이고 네, 프렌승, 토론토의 일반승 한 점차 승리 언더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인절스 대 애틀. 네, 이 경기는 애틀 승, 예, 좋아 보이고요. 마인승보다는 언더가 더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. 컵스 대 신시내티 경기는 네, 컵스의 승리. 하지만 프렌은 신시내티, 네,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. 신시내티 프렌, 언더, 컵스 승, 이 순서대로 보시면 되겠죠. 휴스턴 대 클리블랜드, 네, 이 경기는 휴스턴의 승리. 하지만 프렌은 클블, 언더, 이 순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콜로 대 샌디에이고는 네, 샌디에이고의 일반승, 예, 마인승까지, 네, 십일 점 오 점 언더. 네, 이거는 샌디에이고 승리는 매우 좋아 보이죠. 네, 시애틀, 보스턴, 네, 보스턴, 보스턴 프렌승 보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시애틀 한 점차, 네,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샘프 대 애리조나, 네, 이 경기는 샘프의 일반승, 네, 프렌은 에리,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메이저, 메이저리그 확률값 봐드렸고요. 다음은 축구입니다. 십육 시에 있는 축구. 예, 베트남 대 네덜란드는 예, 네덜란드의 일반승 삼 점 차까지 사 점 오 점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니까 오 대 영 오바 예상됩니다. 일 점 오팔, 네, 무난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포르투갈 대 이 경기는 네, 삼 점 차까지는 들어오는데 사 점 차, 네, 들어올 것으로 보이시네요. 삼 점 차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이십니다. 네. 포르투갈 대 미국 경기, 예, 미국의 승리, 네, 미국의 승리인데, 네, 이 경기 헨승이냐 헨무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. 헨승 헨무, 헨승이냐 헨무냐, 네, 일 점 차 헨승이냐 헨무냐, 네, 이 점 차는 아니고 일 점 차까지는 비벼볼만 하겠습니다. 헨승, 승리는 승리인데 헨승 헨무 보도록 할게요. 예, 언더. 네.
포구 특활 미국, 예, 이거 좋아 보이는데요. 네, 다음은 엘지 대 키움 경기. 네, 앞에서 양키스를 못했으니까 네, 국내 경기 이 경기도 매우 좋아 보이네요. 네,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경기. 네, 일 점 사 배당은 그냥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, 네, 이 점차 승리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이 점 오 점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니까 일 점 팔칠은 무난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팔 점 오 점 언더고요. 엘지의 승 또는 마인승까지 추천드릴게요. 이 점 오 점까지 도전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. 예, 이렇게 좋아 보입니다. 다음은 네, 요까진 들어오지 않을까. 예, 다음은 롯데 대 엔씨 경기. 이 경기는 엔씨의 역배, 네, 역배 마인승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 경기 안전하게는 예, 엔씨 네, 프렌 가시면 네, 그냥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네요. 역배니까. 따라서 엘지 마인가 이거 일반 승 놓으면 두 배 나오죠. 두 배. 예, 두 배 나와서 요렇게 핸승앤무 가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주력으로 추천드립니다. 엘지 마인승, 예, 프렌승 음, 도전하실 분들은 예, 엔씨 역배 가셔도 되고요. 마인승까지 나오니까요. 예. 케이티 대 에스에스지는 케이티 역배 마인승, 네, 이 점 오 프렌 오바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. 한화 대 두산, 한화 승, 마인승, 이 점 오 프렌 오바. 삼성 오십 대 오십이라 어렵네요. 삼성승, 마인승, 네, 이 점 오 점, 팔 점 오 점 언더. 네, 고배당, 네, 고배당 엘지, 엔씨, 케이티, 한화, 삼성 이렇게까지 보시면 고배당 네, 도전해 볼만 하네요. 아이티 대 덴마크 경기, 이 경기가 오히려 네, 어려울 수 있죠. 네, 승이냐 무냐인데 승이면 햄무, 네, 승이면 한 골차 햄무, 네, 무승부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오십 대 오십이라서 오바. 네, 이 경기 오바 찍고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 오바. 네. 중국 대 잉글랜드 경기는 네, 도전해볼 만하죠. 잉글랜드의 일반승, 이 경기 일반승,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. 마인승까지 일 대 영 햄무, 이 대 영, 이 대 영까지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. 이 대 영 좋네요. 잉글랜드 이 대 영, 네, 오바. 파나티나 대 마지막 드니프로 경기는 예, 파나티나의 승, 햄무, 오바. 네, 이 경기 음, 오바 찍고 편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오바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, 저는. 네, 승리. 네, 승리를 가시는 분들은 햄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네, 이렇게 내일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지 내일 주력은 엘지 마인승, 네, 그리고 엔씨, 엔씨 프렌, 미국 핸승 햄무, 잉글랜드 승 한번, 마인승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마인승 이렇게 네, 하면 두 배, 네 배, 네, 네 배 이렇게 나오면 햄무가 떨어지면은 열두 배 나오고, 예, 이렇게 하면 좋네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밤이 너무 깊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가입 링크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까지 가입 일만 원 받고 다양한 정보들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, 분석 멤버 참여하시는 하실 분들은 예, 댓글을 통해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. 예, 댓글 보시고 예, 가입하셔서 네, 함께 프로토 생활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